자, 우리 또 일본까지 왔으니까 온천 한번 즐겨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어.
아, 온천 해야죠. 일본은 온천이죠.
진짜 저렴한 한 사람당 이백 엔.
에?
이천 원?
예.
어?
거짓말. 또 이상하게 하려고 했네.
아이, 또
공원이네.
아, 또 이상한 데 들어가려는 것 같은데?
아이씨.
공원이네, 공원이요.
아, 이상한 데 들어가려는 것 같아.
나 아까부터 느낌이 좀 이상했어.
이백 원은 좀 너무했다.
그래.
아, 날씨 좋다, 시원하니.
날씨 치기네.
말 없는 그 사람이.
내 좋아하는. 아, 맛있다.
다 왔네요. 여기에요?
예.
어떻게 이런 희한한 곳을 다 알아요? 어떻게 이런 희한한 곳을 다 알아요?
자, 다 왔습니다. 내리시죠.
어? 여기가 온천이야? 온천 같이 생기지가 않았는데 온천이야?
자, 여기는 이제 족욕이에요, 족욕.
족욕?
아, 요렇게 발 담그는 거구나.
어디?
아, 밖에서 노천이네.
아, 밖에서?
어, 돈 여기다가 내야 되나 봐.
아, 여기 약간
이백 엔.
이백 엔, 개인당 이백 엔씩 해가지고 천 엔만 내면 됩니다.
들어가 보자 그럼.
그래, 저기가 탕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저쪽은 회춘의 탕이야.
아, 그럼 절로 가야지.
어, 난 치유.
나 치유, 나 치유. 나 요새 염증이 너무 많아.
나 회춘하고 싶어.
나도 염증 많아.
아, 둘 다 하고 싶어.
그래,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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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치유랑 회춘, 난 회춘.
둘 다 하고 싶긴 하네.
회춘하면 저절로 치유돼.
그치, 맞아.
그렇지.
어.
그치, 맞아.
그렇지.
회춘이야, 회춘.
어, 그런가? 회춘으로 가자 그럼.
회춘으로 가자.
회춘.
회춘. 회춘으로 가야지.
회춘 되면 치유되기도 하고.
그래?
나 요즘에 그냥 우리 애들 보면은 진짜 너무 부러운 게 그거야. 상처가 나도 금방 내 나서.
어.
그리고 베개 자국이 한 일 분도 안 돼서 사라져.
맞아, 맞아, 맞아.
어. 우리는 오전 내내 있는데.
<laughs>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뜨거울까?
<laughs>
음. 어허.
어때, 뜨거?
어, 따뜻해.
어, 좋다. 어.
오, 야. 수온이 딱 좋다.
아우.
어때, 뜨거?
어, 좋다. 어.
와, 오, 야. 수온이 딱 좋다.
와. 아우, 딱이니 끼니 똑이야다. 어우.
좋다.
오, 야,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아.
야, 진짜 좋은데?
여기는
오, 좋다.
어.
선선하고 발 뜨뜻하니까 좋다.
좋아,
딱이다.
좋네, 좋네.
좋아.
어, 좋네.
야, 좋다.
좋아.
발 뜨뜻하니까 좋다. 딱이다.
좋아, 좋아.
야, 좋다.
좋아.
와.
<laughs>
<laughs>
밑에 자갈도 있어. 치유.
이거 이거 걷는 걷는 거 지압.
걸어야지, 걸어야지.
걸어, 걸어. 걷자, 걷자.
지압이다, 지압.
지하.
지압. 오, 진짜 좋다.
어?
오.
어, 지압이야.
야.
와, 와, 지압이다.
데뷔 때로 돌아간 것 같아. 스물여섯 살로.
오.
어? 넌 태어나지도 않았어.
아, 근데 코스가 다 좋은데 약간 좀 음,
왜?
왜?
어르신들 코스 느낌이 좀 있어.
아, 그러고 보니 그러네.
케이블카 올라갔다가
그러고, 그러고 보니 그러네.
약간 젊진 않다.
아니, 뭐 우리가 안 젊으니까 그러지 뭐.
아니, 그게 아니고 약간 좀 그래.
사진 한번 찍어볼까? 어, 어려졌나?
어, 그거 있잖아. 그 어플로 사진 찍어가지고 몇 살인지 나오는 거.
그래, 그걸로 게임하자 그럼.
어? 좋아. 아, 가만있어. 내가 불리하지.
아니, 지금 나이 대비 몇 살 더 깎아지느냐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렇지.
회춘탕에 왔으니
어.
좋다, 좋다.
도쿄 넘어가서 여러 가지 교통수단이 있어요.
아.
통독하시죠 뭐.
이거 저렴하니까.
아.
그러니까 이건 뭐 좀 뭐 이백 엔인데 뭐.
오케이, 오케이. 그래. 자기 나이 대비
뭔 나이야?
만! 만 나이.
한 살만 깎는 거야? 원래 나이에?
그러면 어떻게 돼? 나는 오십이야. 사십구,
사십사.
사십사, 사십오.
사십오.
이, 우리, 나 만으로 사십사야? 사십삼 아니야?
사십사지? 여섯 살 차인데.
생일도 지났잖아, 너.
내, 내가 만 오십이야?
어, 나이 그렇게 많아?
내, 내가 만 오십이야.
야, 너 나이 그렇게 많냐? 너 오십이야? 너 오십이야?
만으로도 오십이야.
어. 형, 그럼 지하철 공짜예요?
어?
아니에요?
회춘탕에서 누가 가장 회춘했는지.
나, 나 깜짝 놀랐어.
어떻게 해야 더 어려 보일까?
표정은 상관없어. 자기 마음대로야. 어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나도 나도.
아? 오, 오, 애기 같아.
최대한 주름 없이 찍어야 돼요.
캣.
머리카락도 영향이 있나?
나 그래서 앞머리 내렸어야지.
야, 족욕한 물을 뭐 머리를 그렇게.
<laughs> 지금 조국이 문제야 지금?
어?
교통비 얼마인 줄 알아?
그게 중요해?
알아? 교통비 얼마인 줄 알아?
됐다, 됐다, 됐다.
응, 됐어, 됐어, 됐어.
볼래.
아, 보지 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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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본 다음에 찍히면 나와 이렇게.
어, 참 까다롭네. 왜 안 찍어? 왜 안 찍어?
엄청 귀여운 척. 어?
찍었다, 찍었다.
엄청 귀여운 척. 어?
찍었다, 찍었어. 찍었어.
사십구! 사십구! 사십구!
사십구!
사십구!
아, 나.
사십구!
사십구! 사십구!
사십구!
사십오인데 네 살이 올라갔어요.
아유, 큰형님. 아유, 큰형님 안녕하세요.
그 다음 나다.
아, 나, 씨. 아, 이거 잘못됐어. 원래 원래 스물일곱 이렇게 나오는 거 이거 잘못된 어플이라고. 아이, 사십구 더 올라서 나오는 어플이 어디?
아니야.
아이, 사십구 더 올라서 나오는 어플이 어디?
아니야.
손대기 없어.
너 내 지인 없어.
뭐 없어, 마!
손대기는 없다 그래.
왜 없어, 엄마?
얼굴은 찍어야지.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손을 이렇게 가는 게 어딨어.
안 돼, 가리면 얼굴 다 나와야지.
어, 가리면 이건 안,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되지.
안 돼.
씨.
어, 오,
안 돼, 가리면 얼굴 다 나와야지.
어, 가리면 이건 안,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되지.
안 돼.
씨.
어, 오, 오, 작전 쓴다. 어, 오, 오, 작전 쓴다.
아이고, 저렇게 되면 호뿌 영감인 줄 알고 나오겠다. 팔십오.
몰라 이거. 몰라 이거.
우와!
와!
우와!
와!
머리!
일 더하기 이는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사십.
아이씨, 이건 얼굴 안 나왔잖아.
아, 놔! 놔! 아, 놔!
얼굴 안 나왔잖아.
놔!
안 나왔잖아.
놔! 뭔 상관이야, 내가 얼굴.
그럼 나 눈만 찍지?
네 맘대로 했마, 내가.
나 눈만 찍지 그럼.
오, 잘 찍었다. 센스쟁이.
센스쟁이. 어린애들은 여기가 빵빵하거든.
아, 그렇지.
근데 형 진짜 잘 찍었다. 형 이거 배경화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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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좋은 팁이야.
왜냐면 빵빵해야 되거든. 어, 그냥, 어, 그냥 찍었어.
찍었어?
그냥 찍었어.
어, 그냥 찍었어.
찍었어?
그냥 찍었어.
삼십사! 아우, 열, 열다섯 살 많아.
열 살 어리게 나왔네.
와.
회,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형님. 야, 형님 잘 모셔라.
네, 알겠습니다, 형님.
어.
장 회장님.
아, 잘못됐는데. 나 스물일곱 이렇게 나오는데.
예. 오, 가게, 가게.
아, 내가 나지.
장 회장님.
아, 잘못됐는데. 나 스물일곱 이렇게 나오는데.
아니, 절묘히 포즈가 있더라고.
아, 예, 그, 저 쳐다보지 마.
어, 맞아 맞아. 카메라를 절대 쳐다보면 안 돼.
카메라를 절대 쳐다보면 안 된다.
어, 옆에? 어, 옆샷, 옆샷. 아, 주름이 나온다. 주름이 나와, 주름이 나와.
어!
어!
삼십이!
삼십이!
유막내! 유막내!
아, 나 막내네.
어, 유막내.
삼십이야.
자, 진짜 사십구와 가짜 사십구.
좋은 팁이었어요?
기댈 때는 저기밖에 없어요. 기댈 때는 저기밖에 없어요.
어, 진짜 사십구와 가짜 사십구. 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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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뭐 하는 거야?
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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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뭐 하는 거야? 역겨워.
어, 내, 내가, 내가 봐도 역겨워.
볼빵빵이 괜찮네. 지금은 끝이야.
몇 살, 몇 살, 몇 살?
이십삼!
야! 야! 대박!
아, 말이 안 되는데?
막내! 야!
이십삼!
아, 벌레가 물어가지고 그런가?
이제 우리 어디로 감?
말이 너무 짧다.
아, 요즘 엠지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 이천 년대 말투 아니야? <laughs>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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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반가 반가.
아니에요.
하이, 하이루?
아.
엠지 용어 있잖아, 엠지 용어.
예?
엠지 용어 몰라?
너가 그거 내봐. 우리가 아나 보게.
어.
퀴즈 내봐.
요즘 뭐 이것도 좀 지난 건데 요즘 뭐 제 친구들도 잘 안 쓰는 건데 그냥 형들 수준에 맞춰서 꾸안꾸, 꾸안꾸.
에이.
알아요? 알아요? 와, 꾸안꾸를 알아요? 알아요?
꾸안꾸, 꾸안꾸 알지?
와, 꾸안꾸를 알아요? 꾸안꾸 알지? 꾸안꾸를 알아요?
아, 너 진짜.
와, 형들 완전, 와, 형들 완네스.
완네스?
완네스.
완전 내 스타일.
아, 이거 알아 그러면?
와, 이 형들 장난 아닌데?
늦옷,
예? 예?
늦옷?
늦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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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옷,
방송에 돼?
늦옷, 늦옷.
늦옷? 늦게.
아, 오늘 형 늦옷.
늦옷이 뭐예요?
니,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아, 늦옷.
느낌 좋다, 늦옷.
아니, 제가 요즘 제가 제가 쓰는 말은 모를 것 같으니까 제가 형들 수준에 맞춰서 한번 제가 볼게요.
막내야, 너 막내인데 왜 핸드폰을 돋보기로 해가지고 기능을 써가지고.
너 막내인데 눈을 왜 이렇게 보니?
아, 제가 시력이 좀 안 좋아요.
와, 막내가.
닭모찌.
어?
뭐?
닭모찌.
닭모찌?
닭모찌? 예.
당, 당이, 당이 많으면 모가지가 찌릿!
어, 센스는 있다, 형.
당연히, 당연히 뭐하냐 지금?
당신은 뭐하냐 지금?
당신은 모르지 지금.
당신 모습은 지금 찌찌가 보입니다, 여기가.
아이씨.
찌, 나 찌찌.
아, 누브라 얘기하는
아, 약간 흰 티 입었을 때 닭모찌.
어.
아, 닭모찌!
어, 어.
닭모찌. 밴드 붙이기 전에
뭐예요?
당연히 모르지란 뜻이에요.
그걸 왜 당연히 모르지라고 하면 닭모찌라 그래?
아, 우리 엠지들은 그래요.
왜?
그러니까 우리를 이해 못하니까 형들, 형들이랑 이렇게 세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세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안 되겠다. 너는 바른 말을 쓰기 위해 너 회초리 좀 맞아야 되겠다.
아, 안 돼요. 아, 지금, 아, 지금 제가 회초리를 맞으면 안 되는 이유는 내 또출이라.
내 또출?
예.
내 또 출?
이게 뭐야?
아니, 맞춰보세요.
아, 내일 또 출근해야 돼서.
어, 내일 또 출근 맞아요. 역시 바로 위에 형은 달라.
와, 예.
형 몇 살이라 그랬죠?
아, 야, 이제 수건이나 갖고 와. 이제 발 부러 터진다. 어?
아유, 하여튼 이러니까.
야, 도출, 도출. 도출, 도출이 뭔지 알아, 도출?
도출 뭐예요?
도쿄 출발하자.
도출!
도출!
가자.
도출!
감사합니다. 잘 싣고 갑니다.
자, 여러분.
형, 여기로 가는 거예요?
자, 버스 예약을 해놨고요.
네.
아까 교통비 누구였죠?
동민이요.
아. 동민이가 저한테 여기 두당 이만 원이니까 십만 원 정도 주시면 돼요.
제일 큰 형님.
아니, 준호 형, 도, 동민이라니요?
아, 끝났어요.
동민이 큰형이신데?
끝났어요.
뭘 끝나, 이 야.
끝났어요. 그리고 대희 형이 제일 원래 큰 형 때도 그렇게 욕은 안 했단 말이야. 왜 이렇게 욕을 많이 해? 어? 욕 안 해, 잘 그렇게.
맞아, 대형 욕 안 해.
여기다, 여기.
이거야? 몇 시간 갑니까, 도쿄까지?
한국 돈으로 한 이, 두 시간 반 걸리고요. 도쿄 입성입니다. 어?
도쿄.
시티, 시티로 갑니다, 이제.
도쿄타워 보나요?
아, 보죠. 가면 보이죠.
어.
도쿄타워 보고 우리 기도하자.
비꼬기, 꽈배기.
너 도쿄타워 기도만 안 해봐.
에.
도쿄타워에 불운이 몰려올 거야.
철, 철은 안 해. 기도하면, 기도하면.
이건 편집, 편집, 편집.
기도하면, 기도하면 돼.
어?
기도하면 다 편집.
여, 여기다.
왔다 왔다.
왔다.
온 거지 온 거지 온 거지.
저거야, 저거. 이거야, 이거, 이거 왔어.
이거야? 도쿄, 도쿄.
도쿄 줄 서, 줄 서.
도쿄 에스티에이.
줄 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줄 서, 줄 서. 네.
야. 보시.
Thank you. 윈도우가 삼 디. 나는 태영 여기다 두세요.
어 있어? 빈자리? 자, 자리 비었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두 시간 반입니다, 여러분. 푹 쉬세요.
버스라. 대화도 못해. 맞아. 매너, 매너.
음. 음.
We will soon be arriving at our final destination, Tokyo Station.
다 왔습니다. 다 왔어. 다 왔어. 응. 도쿄야, 도쿄. 도쿄 시내야.
와, 이쁘다, 건물. 우와.
후지산 쪽하고는 아예 다르구만.
깔끔하다, 도시.
도착구, 도착구.
가방 잘 챙겨요, 가방.
카메라 잘 챙기세요, 카메라. 놓고 내리지 마시고.
아이고, 아유 멀다 멀어.
야,
아유 멀다.
아, 도착했다.
드디어 일본의 수도에 도착했다.
아우.
아유, 도착했다. 도쿄다.
우리 도쿄 처음인가?
도쿄.
도쿄 처음이지.
그때 우리 어디 갔죠?
우리?
우동 거기 어디였지 이름이?
다카마스.
아, 다카마스.
벌써 다 까먹었어?
다까먹었어.
<laughs> 자, 도쿄역을 현관문이라고 하거든? 불리는데 하루에 삼백만 명이 이용 왔다 갔다 하래.
여기가 지금 도쿄역 아니야?
진짜?
여기야.
도쿄역 여기를 그러면 삼백만 명이 이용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유, 우리나라로 치면은 서울역 같은 데인 거지.
그렇지, 그렇지. 원래 택시가, 택시가 지하철이 싸게 맥혀.
싸게 맥혀.
지하철이 싸게 맥혀.
우리 그럼 지하철 타?
자, 숙소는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숙소 가서 짐 풀고 나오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갑시다.
그래, 갑시다. 지하철, 와, 지하철.
근데 도쿄 지하철 조용히 해야 돼.
진짜 야, 한마디도 하지 마. 진짜 야, 한마디도 하지 마.
조용히 해. 너 특히, 씨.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도쿄 오면 뭔가 항상 설레.
오세요.
화장실.
빨리 갔다, 빨리.
도쿄 산요 신칸센 트랙. 어, 나 가방. 어, 나 가방. 어, 나 가방. 어, 가방 놓고 왔다. 버스, 버스, 가방, 가방. 어, 버스, 버스, 가방, 가방. 어, 가방.
진짠가 봐, 진짠가 봐.
가방, 가방, 가방,
치바. 아, 가방 챙기라고 그랬는데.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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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쓰리 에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에이아스, 에이.
아이.
아유, 도착했다. 도쿄다. 도쿄.
우리 도쿄 처음인가?
도쿄.
이거야?
아, 나한테 맨날 뭐라 그러더니.
이거야, 저거야? 어떤 거야?
이거 아니야.
어?
이거 아니야.
뭐야?
이거 아니야. 이, 이건가?
어? 가방.
어, 이건가? 어?
후지산? 후지산? No. 아니래.
어?
이 버스 아니지?
이 버스 아니야.
가방.
채널S.